아, 나 쌩얼, 아씨, 원래 잘 안 보여주는데 오늘 진짜 브로앤팁스 때문에 보여준다 진짜. 저기 뭐야, 이제 오늘은 브로앤팁스라고 스킨로션, 미스트 이런 거 파는 브랜드가 있습니다. 헉헉, 오킹이 뷰티 유튜버들만 받는 화장품 광고가 들어와가지고 말도 안 돼, 오병민이 화장품을. 이제 제가 원래는 스킨로션도 잘 안 바르는데 약간 잘 안 바르고 있다가 요번에 이제 또 기회가 돼가지고 지금 계속 바르고 있는데 지금 한 3달째 썼는데 제가 이거 방송에서도 몇 번 바른 거 보셨죠? 네버 오일리 올인원. 나 같은 애들은 또 올인원 아니면 잘 안 쓰거든. 그래가지고 요걸로 이제 광고 촬영을 해왔는데 오늘 요거 썰도 좀 풀고 그리고 요것도 한번 써보는 그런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Never oily.
아, 요거 일단은 어떤 건지 바로 한번 보여드리자면은 네버 오일리 주제로 이제 네버 오일리 어머나 스킨 미스트까지 이것도 바르라고 저한테 주셨거든요. 여기 이제 설명으로는 기름종이나 이런 걸 많이 쓰시는 분들은 기름종이를 쓰면 또 금방 또 다시 써야 된대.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최대 4시간이나 효력이 오래 갈 수 있도록 유분 제거력을 아주 극강으로 끌어올린, 정말 말 그대로 네버 오일리! 다 기름을 없애주는 그런 거죠. 한 번만 사용해도 개기름이 약 70% 이상 없어지는 그런 또 시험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꾸미니까 잘생겼.
어머, 여름철에 쓰면 딱이잖아. 요게 100ml 기준으로 769번을 분사할 수 있대요. 이야. 제가 또 약간 좀 기름기가 좀 있어요. 요즘 좀 이마나 이런데 맞아, 기름기 개점. 저요? 진짜요? 응. 딱 해서 <laughs> 네버 오일리. <laughs> 이게 제가 좋은 이유가 이게 스킨로션도 마찬가지지만 냄새가 많이 없어요. 개인적으로 전 그게 좋습니다. 아, 끈적임 없냐고요? 팩트. 끈적임 있으면 이미 안 씀. 그리고 제가 그냥 모델만 딱 찍고 그냥 수고 하고 안 내도 됐거든요. 이거는 내가 진짜로 쓴 거예요. 방송 시작하기 직전에 씻고 오면은 이것도 많이 썼거든요. 일단 좀 힙함. <laughs> 이거 그냥 제 진짜 그냥 혼자 개인평이에요, 개인평. 요거를 좀 잘했어. 브로앤팁스 요거를 좀 잘해줘가지고 전남친한테 선물로 줬음. 저거 올인원이라 좋대. 아, 전남친? 다음 남친에게도. <laughs> 아, 미안하다. 이건 아닌 것 같다. 아니 뭐 다음 남친한테 못할 건 아니지만 아니 뭐 <laughs> 미스트 진짜 효과 있냐고요? 이 느낌이 있어요. 나 미스트는 내가 솔직히 말하면은 내가 이거는 광고인데 구라치면 안 되잖아. 안 써봤어. 애초에 태어나서. <laughs> 안 써봤는데 느낌이 있습니다. 네버 오일리.
싹 해가지고 요거를 이제 기름종이 같은 거 쓰면 또 망가진다고 또.
상남자 최고의.
약간 이런 거 좀 불편하다고.
기름종이는 또 쓰레기가 나온다고.
바로 그거죠. 미스트의 장점. 뿌려주기만 하면 기름종이나 이런 거 뭐 쓴 거를 막 보관해 놓을 필요도 없이 바로 약간 그런 느낌이지. 저 같은 경우는 이마가 좀 지성이에요. 촬영 같은 거 하고 이러면은 기름기가 살짝 올라와. 그래가지고 요런 거 이제 싹 해서 이걸로 싹 뿌려주면은 싹 여기가 딱 기름 70%가량 잡힌다는 거 아니야. 아주 깔끔하게 뽀송뽀송함을 유지하면서 할 수 있는 게 좋은 게 아닌가. 그리고 약간 이거 쏘는 것도 약간 아주 그냥 이렇게 원래 이렇게 뿌리지 않나요? <clears throat> 아닌가?
세수 깨꼼하게 한 번 하고 올인원 한 번 발라주시면 안 되나요?
가능하지. 야, 우주야, 다라이 갖고 와봐.
Never oily.
싹 해가지고 세수 한번 싹 해주겠습니다. 돼지다! 아! 아, 좋구만! 싹 잘 닦인 것 같죠? 예. 아, 뽀득뽀득해요. 진짜 뽀득뽀득하냐고? 지금 뽀득뽀득해. 좋은데? 아, 나 쌩얼, 아씨, 원래 잘 안 보여주는데 오늘 진짜 브로앤팁스 때문에 보여준다, 진짜. 악의적인 캡처는 좀 자제해주세요. 와, 진짜 스킨 로션도 안 바른 이런 진짜 완생얼은 진짜, 처음이다. 아, 좀 지금껏 쌩얼이 아닌 거면 더 놀랄 일인데? 뻑해 먹어. 자, 네버 오일리 일단 스킨 로션 올인원. 요게 이제 네버 드라이는 하얀색이고 오일리는 약간 요런 투명한 색깔 싹 해가지고 스킨 로션 올인원 발라주고 네버 오일리 올인원 미스트 싹 해서 이러고 싹 놔두면은 기름종이는 한 번 뿌리고 끝나는데 요거는 4시간 유지가 된다는 거야.
어머, 언니 물광 대박이다.
유분감을 잡아준다는 거지. 아주 뽀송해진 것 같아요. 예.
Never oily.
제가 이제 요걸 이제 모델 촬영까지도 하고 왔는데 여기 이제 그 링크 들어오시면 요거죠. 네버 오일리 스킨 미스트. 딱 하면은 이렇게 또 제가 이제 딱 조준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딱 이게 기름기 유분기를 잡겠다는 마인드인 거지. 맞잖아. 이런 지성 피부 고민이 있는 브로라면 네버 오일리 스킨 미스트 추천. 기름종이로 얼굴을 수시로 닦아줘야 하는 브로. 기름진 피부 때문에 하루에 세수를 3번씩 하는 브로. 여러가지 바르면 더 기름질 것 같은 브로. 화장품을 바르면 번들거려서 아무것도 바르지 않는 브로. 나다. 쓰자마자 개기름 70% 아웃. 사용 즉시 확연하게 느껴지는. 이거 뽀송뽀송해요 벌써. 예. 유분 제거 지속력이 이게 기름종이와 비교했을 때 엄청나게 차이가 나죠. 한 40배 나네요 여기서는.
번들거림 아웃! 촉촉함 in! 약간 이런 느낌으로. 초광각 구름 분사 손쉽게 개기름 아웃! 남자 얼굴 사이즈에 적합한 넓은 분사가 안개 분사에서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됐다네요. 예. 휴대가 간편한 미스트 타입. 요게 또 작은 것도 매력이란 매력인 것 같아. 이게 손에 싹 들어오기 때문에 들고 다니기도 좋지 않나. 저는 촬영 다닐 때 이제 들고 다닙니다. 여름에 또 좋지. <laughs> 약간 요런 느낌 싹 해가지고 요때 B컷 좀 보면서 요때 썰 좀 풀어볼게요. 예.
Never oily.
약간 이제 여기 모델분들이랑 했는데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게 이 사람들은 모델임. <laughs> 모델이기 때문에 살짝 이제 조금 차이가 있을 수 있다는 점. 야, 이 브로앤팁스만의 어떤 그런 보이시한 감성이 또 녹아나는 또 그런 사진이지요. 이제 참고로 요 두 분은 나를 알아. <laughs> 요 분은 내가 봤을 때 날 잘 몰랐던 것 같아. 가운데 하회탈 누구냐고요? 빡치게 하지 마시고요. <laughs> 땜질한 거 보입니다. <laughs> 반짝이죠? 약간 이런 감성이고, 이게 촬영이 난 이게 좀 어색하잖아. 이런 거 들고 사진 찍고. 근데 그나마 다행이었던 건 브로앤팁스 촬영은 약간 좀 잔망스러워. 약간 좀 이렇게 장난치는 듯한 약간 요런 느낌의 그런 컨셉이었어가지고 그나마 다행이긴 했어. 아, 근데 이게 문제는 뭐였냐면은 이게 촬영을 하는데 촬영 감독님이랑 여기 이제 브로앤팁스 이제 관계자분들도 오셨을 거 아니야. 내가 뭐만 하면 어우 너무 좋다고. 아니 차라리 아 이거 이런 표정 말고 다른 걸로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줘야 되는데, 아 너무 좋다고, 이거는 한 번에 가면 될 것 같다고 막 그러고 진짜 한 번에 가면 진짜 잘한 거잖아. 아 이거는 한 번에 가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 포즈. <laughs> 약간 이런 느낌이야. 약간 사실은 더 찍어야 되는데. <laughs> 메이킹 필름도 있거든요. 메이킹 필름 보여줄게. 영상으로 여기 보시면은 <laughs> 봐봐, 뭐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데 너무 좋대. 와, 봐봐, 웃고 있는데 뭐가 좋아. <laughs> 마음에 안 드는 표정 지어달래. 마음에 안 드는 표정. <laughs> 어깨 올리라 그래가지고. <laughs> 뭐가 좋은지 모르겠지만. <laughs> 부담스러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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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우, 이건 힘들어. 어우, 미안해라. 어우, 미안. 계속 만지작거렸지. 계속 만지작. 만지작, 만지작.
죽겠다. 이게 저분이 저 때 조금 부담스러워하긴 했는데 그러고 나서 이제 쉬는 시간이나 이럴 때 계속 얘기하면서 또 이래저래 또 재밌는 얘기도 많이 했습니다. <laughs> 이게 또 생방송 보시는 분들 뿐만이 아니라 유튜브 영상 올라갈 때도 제가 더보기란에다가 추가를 해놓을 거거든요.
Never oily.
올리브영 몰에서도 최대 48%까지, 그러니까 뭐 요 영상 올라가면은 요 영상에 이제 댓글 이벤트도 할 생각이니까 요거는 이제 본품 증정 이벤트입니다. 해가지고 댓글로 이렇게 좀 달아주셔가지고 생방송 시청자분들도 영상도 같이 봐주시면 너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제가 요거 모델 촬영 때문에 제가 처음 알게 된 모델이긴 했는데 지금 그거를 좀 약간 시작으로 너무 잘 쓰고 있고 덕분에 모델 촬영도 한번 해보고 모델분들이랑 <laughs> 얘기도 해보고 뜻깊은 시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우리 또 지성 피부를 갖고 계신 분들이라면 브로앤팁스 네버 오일리 미스트 많이들 사용하시면 좋지 않을까 싶네요. 네버 오일리 여름을 부탁해.